와, 정말 예쁩니다. 완전 진달래 낙원이에요. 안녕하세요, 란대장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달성에 있는 비슬산에 왔습니다. 어, 달성에 있는 비슬산은 참꽃, 진달래꽃 군락지가 유명해서 봄철에 꽃산행을 많이 오시는 곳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사월 십육일인데 어, 아마도 진달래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피었을 거라고 하는데요. 날씨는 조금 흐리지만 많이 기대가 됩니다. 어, 저는 유가사에서 시작하고 있고 천왕봉까지 한 삼 점 일 킬로미터쯤 간 다음에 산 능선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해서 참꽃, 어, 군락지를 지나서 소재사 쪽으로 하산하면 오늘은 총 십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예정입니다. 가보시죠. 어, 여기에 주봉은 천왕봉이고 높이는 천팔십삼 미터입니다.
와, 엄청 높고 큰 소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불과 한 일, 이 주 만에 산이 정말 초록초록해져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색감이에요. 아, 또 이런 싱그러움은 도시에서 맛볼 수 없는 너무나도 상쾌해지는 기분입니다. 비슬산 이름은 산 봉우리 정상이 신선이 거문고를 타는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비슬산인데, 신선이 거문고를 타는 거랑 비슬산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제가 한자를 <laughs> 잘 몰라서 전혀 매칭이 안 되고 있습니다. 와, 완전 봄색입니다. 봄색. 유가사에서 일 킬로미터 지났고 비슬산 정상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더 가시면 됩니다. 와, 여기는 지금 일 킬로미터 구간 내내 이렇게 멋진 소나무 숲길이 계속 이어져서 마음이 굉장히 정화가 되고 너무 편안해지는 숲길이고요. 또 푹신푹신해서 걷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요즘에 체력이 바닥에 나가지고 힘들고 괴롭습니다. 뭘 해야 기운이 날까요? 홍삼을 좀 먹어야 된다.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이게 너무 흐린 날씨가 아니고 적당하게 차분한 날씨여서 몸이 더워지지만 공기가 시원해서 산행하기 너무 좋은 날씨고, 왜 이렇게 적당히 흐리면 색들이 빛이 너무 셀 때보다 더 잘 보이잖아요. 나무색이나 꽃색이 있는 그대로 너무 진하게 잘 보여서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비슬산 정상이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원래 유가사 입구에서 천왕봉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라고 했는데 제가 중간에 갈림길에서 급경사 쪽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있고 완만한 경사가 있는데 완만한 경사 쪽으로 왔더니 한 삼백 미터 정도는 더 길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부터는 경사가 조금 시작됩니다. 와. 오랜만에 혼산이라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생강꽃이 예쁘게 피려고 몽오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왠지 느낌적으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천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와. 한라봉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올라올 때는 체온이 올라오면서 서늘한 바람이 분다고 생각했는데 정상에 오니까 확실히 바람이 셉니다. 산에서 먹는 과일은 진짜 꿀맛이에요. 음, 맛있다. 평일 산행은 산행객이 없고 좀 한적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오프를 내고 왔습니다. <laughs> 백수 아닙니다. <laughs> 비슬산은 봄에는 진달래꽃이 되게 가을에 오면 억새도 되게 멋있네요. 저는 이제 참꽃 군락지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맘먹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아, 정말 체중을 유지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산을 열심히 타면 체중이 빠지겠지. 오월 달에 연휴가 있잖아요. 어, 석가탄신일인가? 오월 십구일? 그 주에 목요일, 금요일날 휴가 내고 해남에 산투어 갈까 생각 중입니다. 올라오는 길에는 지리산 반야봉을 들릴까 싶고 너무 기대돼요. 작년에 제가 오월 달에 해남에 가서 팔영산을 갔다가 달마산에 갔다가 달마산 달마고도를 걸으면서 너무 푹 빠져가지고 제가 그때 너무 좋아서 아직까지도 달마산을 생각하면 약간 코끝이 찡할 정도예요. <laughs> 너무 좋아서 지금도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고. <laughs> 아마도 계속 이런 능선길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길이 정말 너무너무 푹신푹신해요.
꾹꾹 눌러밟을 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천왕봉을 올릴 때 딸리니까 힘들어서 말이 잘 안 나왔는데 정상 찍고 능선을 걸어가니까 이제 <laughs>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올 체력적으로 비슬산은 이런 길쭉길쭉한 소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무슨 자-, 소나무 자연 휴양림 같아요.
네, 산에 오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 자연을 보고 느끼고 공기를 바람을 쐬고 멋진 뷰를 보고 마음이 정화가 되고 영혼도 맑아지고.
저기가 천왕봉이고 왼쪽으로 보이는 게 병풍바위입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우와, 대박. 와, 정말 예쁩니다. 완전 진달래 낙원이에요. 우와, 대박, 대박. 군락지가 생각보다 진짜 넓고 꽃이 너무 예뻐요. 와, 작년에 그 지리산 바래봉의 철쭉 군락지 갔을 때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더 넓고 밀집돼서 꽃이 피어 있어서 진달래를 느끼기가 굉장히 충분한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진달래 군락지에서 끝까지 올라오시면 뒤쪽으로 바로 대견사가 있습니다. 대견사를 한 바퀴 둘러보고 날머리인 소재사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네, 저는 소재사 쪽으로 하산 완료했습니다. 예상은 십일 점 사 킬로미터를 걷는 거였는데 제가 천왕봉을 갈 때 조금 완만한 곳으로 돌아가느니라고 거의 한 오늘은 십이 킬로미터 정도는 걸은 것 같고요. 비슬산은 등산로나 이정표가 너무 잘 되어 있고 등산하기 참 좋은 곳이었고, 일단 그 거친 등산로가 거의 없고 푹신푹신한 흙길이 굉장히 많아서, 어, 걷기, 걷는 느낌이 참 좋습니다. 진달래 군락지는 너무 멋있어요. 일단은 가득 심어져 있고 밀도 있게 심어져 있어서 그 진달래꽃 펼쳐져 있는 그 풍경이 너무 지상낙원 같고, 진달래밭으로 그 뒤쪽으로 천왕봉 쪽 병풍바위가 펼쳐져 있는데 병풍바위와 진달래밭이 정말 너무 조합이 좋더라고요. 진달래밭을 가실 때 등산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어, 소재사 쪽에서 대견사까지 차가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차를 타고 올라가셔서 꽃밭을 충분히 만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달래
어, 비슬산이 사실 비슬산이라는 곳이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봄철 산행지를 찾다 보니까 알게 된 곳, 우리나라는 곳곳에 너무 멋진 곳들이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셨거든요.
저는 그러면 서울로 조심히 올라갈게요. 안녕.